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입고된 차량은 쏘렌토R 차량이고요. 이렇게 순정 ambient가 이렇게 있는 차량입니다. 순정 ambient가 아크릴이기 때문에 한 발로 빛을 쏘죠. 여기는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해요. 그래서 기존 거를 제거를 하고 저희 제품으로 교체하고 full color ambient로 방향 업그레이드 진행 예정입니다. 시공 전후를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대시보드는 간접 조명 방식으로 노출 없이 작업할 거라 시공 후 영상 다시 찍어볼게요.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쏘렌토R 차량이고요. 순정 ambient 옵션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지금은 작업이 끝난 상태라 전체적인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ambient는 미등 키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오토 라이트를 사용하시면 야간에 자동으로 켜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순정 ambient 자리에 그대로 비노출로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아래에서 보셔도 아주 깔끔합니다. 순정 자리에 저희 제품으로 아크릴로 매립해서 딱 맞아요. 딱 맞게 작업을 했습니다. 시공 부위는 도어 트림 4개, 대시보드 3군데. 대시보드는 원래 ambient가 없는데 비노출 ambient로 추가 작업을 했고요. 모든 자재는 저희 진엘이디에서 직접 개발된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블루투스 컨트롤러는 KC 인증된 제품으로 작업을 했고요. 저희 진엘이디 무상 AS 기간은 차량 소지하신 그날까지 평생으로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AS 기간이 따로 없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다시 뵐게요. 안녕.